선배 일 분만.
일 분만.
시간은 윤 대통령 편이라는 민주당의 발언은 무슨 뜻일까요?
그러니까요. 오늘 민주당 김용민 의원이 더 늦어지면 시간은 윤석열의 편이 된다 이런 묘한 얘기를 했어요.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. 사실은 민주당은 초반에는 윤석열 대통령 탄핵은 팔 대 영 인용이다 자신했던 것 같아요. 어 근데 이게 예상보다 조금씩 늦어지고 있단 말이에요. 그러면서 팔 대 영이 아니라 육 대 이나 뭐 칠 대 일이나 심지어 뭐 오 대 삼으로 기각된다는 말도 있고, 어떤 사람들은 칠 대 일이나 육 대 이인데 이왕이면 만장일치하려고 다 인용 쪽으로 좀 설득하고 있다 뭐 이런 얘기들이 들리는데, 지금 민주당 생각은 아니 그런 거 따질 때가 아니야. 빨리 해줘. 어, 늦어지면 자꾸 불확실한 변수가 쌓이면서 오히려 기각이나 각하 쪽으로 갈 것 같아. 지금 이 상태에서 되는 건 빨리 인용 파면해줘. 얘기를 하는 거고, 둘째, 이게 이렇게 내 다음 주까지 미뤄지면 이재명 대표의 공직선거법 이심보다도 늦게 나올 수 있어요. 이게 되게 안 좋은 그림으로 보는 거예요. 왜냐? 먼저 윤 대통령 파면되고 그 다음에 공직선거법 하면 이재명 대선이 형성되잖아요. 먼저 이심에서 이재명 대표가 확 중형을 받으면 정말 그림이 어그러져서 이재명 대표가 타격을 입는다. 뭔가 어그러진다. 그러니까 그 전에 나와야 되는데 왜 이게 안 나올, 안 나오냐? 막 답답한 심정을 토로하는 것 같아요.